윙윙 달콤한 말씀 찾아 날아가지요. 윙윙 행복한 예배 드림 키즈 찾아서 윙윙 하나님 말씀 내 맘속에 쏙쏙 들어오면은 정말 정말 행복하지요. 윙윙 달콤한 말씀 찾아 날아가지요. 윙윙 행복한 예배 드림 키즈 찾아서 윙윙 달콤한 말씀 찾아 날아가지요. 윙윙 행복한 예배 드림 키즈 찾아서 윙윙 하나님 말씀 내 맘속에 쏙쏙 들어오면은 정말 정말 행복하지요. 윙윙 달콤한 말씀 찾아 날아가지요. 윙윙 행복한 예배 드림 키즈 찾아서 최고야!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상황 속에서도 큰 아픔 없이 우리 은혜드림교회 주일학교를 잘 보살펴 주시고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신동선 목사님 이하 모든 선생님, 아이들 건강하게 이 고난과 역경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의 힘으로 도와주세요. 또한 모든 예배가 조속히 정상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비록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찬양 드릴 수 없어 조금은 지쳐가지만 이럴 때 더욱 주님의 은혜를 찾고 주님 주신 말씀을 떠올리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는 것은 드림키즈를 섬기는 모든 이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길 기도하며 나보다 날 더 잘 아시고 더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외울 말씀은 잠언 삼 장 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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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외워볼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Come on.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좀 더 쉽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몇 장 몇 절? 잠언 삼 장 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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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외워볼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Come on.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한 번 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Come on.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다 외웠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향을 피울 향로를 가지고 불을 피운 다음에 거기에 향을 얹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세가 사용하라고 명령한 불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레위기 십 장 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나요? 친구들, 목사님이 질문 한 가지만 할게요. 친구들, 횡단보도에 있는 신호등이 빨간불이 켜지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는 달리기를 잘하니까 빨간불이어도 차가 지나가기 전에 달려갈 수 있어요. 그러면 안 돼. 목사님, 빨간불이 켜지면 길을 건너지 말고 파란불이 켜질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맞아요, 친구들.
횡단보도에서 빨간불이 켜지면 길을 건너지 않고 기다리고 파란불이 켜지면 길을 건너는 거예요. 이건 도로에서 우리가 안전하기 위해서 세운 규칙이에요. 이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큰 사고가 날 수 있어요.
맞아요. 저희 삼촌도 길을 건너다가 사고가 나서 다리가 부러졌던 적이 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하셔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성막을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이제 그 성막 안에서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제사를 드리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나답과 아비후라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배워보도록 해요.
아비후, 우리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제사 드리기 전에 맛있는 포도주 한 잔만, 한 잔만 마시고 하자. 아, 그럴까? 좋지. 그럼 우리 딱 한 잔만, 한 잔만 마시자. 아, 그런데 지금 몇 시지? 아, 큰일 났다. 포도주 한 잔만 마신다는 게 이렇게나 시간이 지났네. 늦었어, 늦었어. 빨리 가서 제사를 지내자. 아, 그러게. 더 이상 늦으면 큰일 나겠다. 아버지한테 혼날 거야. 빨리 뛰어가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는데 불을 챙겨야 되는데 불이 어디 있지? 모세 선생님이 제사 드릴 때 꼭 사용하라고 했던 그 불 있잖아, 그 불. 빨리 찾아봐. 아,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아, 불이 어디 있는 거야? 아, 모르겠다. 그냥 아무 불이나 해. 이 불이나 그 불이나 다 똑같은 불이지. 뭐가 달라? 빨리 불 챙겨. 하, 하, 빨리 제사 지내고 끝내버리자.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이 제사를 받아주세요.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모세 선생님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불, 그 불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나답과 아비후가 만든 아무 불이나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그때 엄청난 일이 일어났어요.
으아, 사랑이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사람들 중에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것이다. 모든 사람들, 모든 백성들 앞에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고요. 어서 여기 있는 나답과 아비후를 성소 밖으로 끌어보내세요. 이곳은 거룩한 장소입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다고 해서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고 슬퍼하지 마세요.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릴 때 사용하라고 한 불을 사용하지 않고 아무 불이나 사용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이렇게 된 것이니 절대로 슬퍼하지 마세요.
네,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게요. 친구들, 우리나라에도 참 많은 규칙, 법들이 있어요. 그 법들을 지키지 않으면 벌금을 내거나 감옥에 가야 하는 그런 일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나답과 아비후처럼 벌을 받게 돼요.
아, 목사님, 하나님 정말 무서운 분이시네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서 나답과 아비후처럼 저도 불에 타서 죽으면 어떻게 하죠?
맞아요, 목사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친구들, 걱정하지 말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규칙들, 그 법들을 항상 잘 지킬 수 없거든요. 옛날에는 제사를 계속해서 드려야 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단 한 번 죽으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제는 제사를 드리지 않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단 한 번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더 이상 제사를 드리지 않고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목사님, 그럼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최선을 다해서 드려야겠네요.
맞아요. 옛날의 제사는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와 같아요. 옛날에 정성껏 준비해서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 드리는 이 예배를 정성껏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려야만 해요. 비록 우리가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만 이 온라인 예배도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정성껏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려야만 해요. 그렇게 이 온라인 예배를 정성껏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드림키즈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로 약속하는 친구들은 두 손 모으고 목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드림키즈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나답과 아비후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이 세상을 사랑하고 정성껏 준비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렇게 멋지게 이번 한 주를 다음 주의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드림키즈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으로 행복한